짠내나는 의사생활. 드디어 남편은 그 길고 길었던 의사 면허를 취득하고 처음으로 본인 이름 삼자를 걸고 진료를 한다. 약 처방도 한다. 그리고 대망의 의사 가운. 학생 때 입던 의대생들의 긴 가운이 아닌 의사들의 첫로망인 짧은 길이의 숏가운. 아직도 처음으로 가운 입고 진료 가던 날이 생생하다. 학생 때 입던 롱가운만 보다가 숏가운을 입은 모습을 보니까 꽤 잘생겼다. 집안에서 팬티바람으로만 입던 남편이 가운을 입으니 꽤 그럴싸하게 잘생겨 보인다. 하지만 그때 내 눈앞에 이 남자는 알몸에 팬티 입은 상태에서 가운만 걸쳤으니 거의 변태 바바리맨 모습이었다. 펄럭이는 가운카라 틈 사이로 새까만 젖꼭지가 보인다. 남편은 한껏 신나서 화장실로 달려가서 거울을 보며 머리를 넘겼다. 나는 그 모습이 젠틀한 변태 새끼를 보고 있는 것 같아서 한마디 날렸다. 젖꼭지만 가리면 딱 좋겠다, 오빠. 이 한마디만 남기고 아침 준비를 하러 간다. 나는 출산 후 하루 종일 혼자 아기 들고 있느라 드퀘르뱅 손목 건초염 이온 손목으로 아침 준비를 하며 생각에 잠긴다. 오랜만에 남편이 혼자 거울 보면서 이런 자세, 저런 자세, 여러 자세를 취하는 보는 모습을 보니 남편도 내 앞에서나 팬티 아저씨지. 밖에서는 잘생긴 능력 있는 오빠구나. 이제는 좀 더 잘해줘야겠다 싶어서 그날 아침은 신경 써서 우유에 시리얼을 해줬다. 잘가 오빠. 난 똥기저귀나 갈고 있어야지. 오르지 못할 나무는 베어 자빠뜨린다.